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킹유진입니다. 오늘은 정말 간만에 먹는 방송 먹방으로 여러분들 찾아뵙... 진짜 너무 어색하다. 일단은 그 랭킹닭컴 제품들로 다 구성했고 신기하고 좋은 제품들이 많아서 보면서 아, 이런 제품도 있구나 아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자, 일단은 첫 번째 머핀부터 먹겠습니다. <laughs> 일단 단 걸 좀 먹고선 짠 게 들어가는 게 저는 조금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머핀, 그 중에서도 또 너무 단 거는 또 입맛을 약간 방해할 수 있으니 약간 달달한 치즈 머핀을 먼저 먹겠습니다. 여기 지금 바나나, 초코, 치즈거든요. 아, 바나나부터 먹을까요? 바나나부터. 프로틴 머핀이에요, 이거는. 아, 프로틴 머핀이 아니라 호밀 머핀인가? 프로틴도 있긴 있어. 8g. 그리고 저는 딱 이 입맛이 달달할 때 라면, 맛있닭 다이어트 라면입니다. 물론 다이어트 제품들도 이렇게 때려 박으면 당연히 다이어트가 되진 않긴 해요. 라면 좀 시간이 지나서 좀 불었지만 어쨌든 맛있을 것 같습니다. 신라면보다 조금 더 매운맛. 제가 라면 먹는 건 아마 처음 보실 텐데 이렇게도 좀 해야 되냐? 이렇게? 맛있다. 요거는 이제 닭가슴살 소세지. 미국에서도 먹었던 실온 보관 닭가슴 소세지인데 이게 왜 좋냐면 일단은 실온 보관 닭가슴살이기 때문에 그 냉동 특유의 돌렸을 때 터지는 현상이 없고 그냥 실온에 보관하다가 한 30초 정도 돌려서 먹으면 돼서 엄청 간편해요.
밥을 좀 아껴 먹어야 되는데, 자, 햇반. 햇반을 이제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라면 국물엔 햇반인데 반찬으로 또 뭐가 있냐면 요거 랭킹 수산에서 나오는 장어입니다. 장어. 남자에게 좋은 달달한 맛. 승현이 형네 집에서 처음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밥을 먹고 <laughs> 그 다음 이제 여기서 밥을 좀 더 이어서 먹어야겠다. 맛있어. 맛있어요. 일단 장어구이, 그 중에서도 꼬리, 장어의 꼬리 부분을 라면 마지막 건더기는 숟가락으로 먹어야 되는 거 알지? 깨알처럼 닭가슴살도 좀 들어있거든요. 안에 스프에. 보이나? 나머지 장어들을 이 밥 반 공기 남은 거랑 먹어볼게요. 에다가 장어를 투하. 그리고 장어가 이제 약간 달달하잖아? 그래서 요 뭐 다른 제품이긴 한데 스리라차 소스를 요 닭가슴살 소세지 살짝. <laughs> 근데 아까 먹었던 라면은 매운맛이고 지금 먹을 라면은 해물맛입니다. 오, 진짜 해물 냄새가 나. 조금 불긴 했는데 이걸 밥에다가 덜어서 좀 뜨거우니까 너무 꿀꿀이 죽 같나? 근데 어쩔 수 없어. 원래 이렇게 생겨야 더 맛있거든.
이쯤에 혜성처럼 등장한 에이스 원에임 스파클링 파인애플. 무려 제로 칼로리. 여러분들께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댓글 좀 남겨주세요. 군대 오늘 PT 회원 중에 한 명 어린 친구 19살짜리 친구가 있거든요. 그 19살짜리 친구가 고민을 하더라고요. 뭐냐, 군대 여름에 가는 게 나아요? 겨울에 가는 게 나아요? 그러니까 혹한기를 두 번 하고 나올까요? 유격을 두 번 하고 나올까요? 나한테 질문하더라고. 이원이 너 생각은? 혹한기 두 번 vs 유격 두 번.
추운 거가 낫다. 그러면 혹한기 두 번이 낫고, 더운 게 낫다 하면은 유격 두 번이 나을 것 같은데. 솔직히 신체적으로 힘든 것도 어느 정도 그 선이 있기 때문에 버티는 데까지 버틸 것 같은데, 추위랑 더위가 진짜 그게 너무 심해서.
내 생각엔 어떠냐면, 봐봐. 군대에서 너무 더우면 훈련 시켜 안 시켜?
안 시키지.
바로 그거. 안 시키잖아. <laughs> 엄마 왜 웃지? <laughs> 하여튼 근데 너무 추우면 훈련 시켜 안 시켜? 물론 너무너무 추우면은 중단을 할 수도 있어. 한번 그런 예가 있어요. 저 군생활 때 군단장님이 야, 혹한기 그만하고 들어와라 한 적이 있긴 한데 정말 이례적인 경우고, 추우면 굴립니다. 그리고 유격 생각보다 재밌어요. 물론 분위기가 재미있게 진행되면 안 되는 훈련이지만.
근데 그 막 옛날 그 막 쌍팔년도 때 그 군대 유격 이미지랑은 많이 바뀐 상태라서 나도 유격 되게 재밌게 하고 왔어.
머핀 나머지랑 그 다음에 제가 야심차게 준비한 그릭 요거트, 그리고 이 빵도 있구나. 자, 이제 이 빵, 그릭 요거트, 그리고 이 크로크무슈, 단백질 크로크무슈는 2부에서. <laughs> 장난이고. 제가 원래 좀 여러분 그렇게 원큐에 많이 먹는 스타일은 아니긴 해요. 사실 입이 짧아요. 끝까지 다 먹고 엔딩하자. 절절포!